닉도 고릴바나도 레비터스도 그걸 원할 거예요. 그렇겠지.
여기까지 와서 물러날 순 없어!
간다. 엔터!
소용없다. 해적들 따위한테 당할 바카스길님이 아니시다. 왜 목숨까지 걸어가며 지구를 지키려 하느냐?
착각하지 마. 우리는 지구를 지킬 생각이 없어. 지구를 지킬 녀석들은 저기 따로 있으니까. 우리는 눈앞에 있는 적을 무찌를 뿐이야. 그게 바로 해적이거든.
맞아.
응. 화끈하게 간다.
파워맨, 다이노맨, 파이브맨, 와일드 스피릿, 매직 포스, 엔진 포스. 파이브 블래스터!
다이너로트!
야!
이런 내 이야기.
지금이다!
네! 캡틴 실버 골드 모드!
파이널 웨이브!
캡틴 레전 크림!
캡틴 갤리언 버스터! 레이저 키 set on!
레디 차지! 라이징 스트라이크!
웃기지 마라. 이대로 끝날 내가.